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박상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저번 편에 이어서 바리스타가 된 이후 어떻게 내 커리어를 성장해야 될지 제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께 조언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바리스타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영상인 반면, 이번 시간에는 바리스타가 되고 난 후, 아, 나는 바리스타 꼭 돼야겠다 라는 결심을 한 후에 그러면 어떻게 내 커리어를 성장시키고 그러면 제일 중요한 금전적인 부분도 해결을 할 수 있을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바리스타를 이미 1년, 2년, 3년 동안 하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믿어요. 저도 처음에 바리스타를 4년간 했는데 2년 정도 바리스타를 하니까 뭔가 지루함도 생기고, 내가 어떻게 더 내 커리어를 성장해야 될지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카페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내가 있고 바리스타로서, 그리고 매니저가 있죠. 카페에서 일할 때는 바로 윗 직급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매니저죠. 그럼 매니저가 하는 역할과 내가 지금 하는 역할은 뭐가 다르고, 나는 그 매니저가 하는 일 중에 내가 부족한 점이 뭐고, 그러면 내가 부족한 점을 어떻게 채울 수 있을지를 파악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커피를 하시면서 난 커피만 잘하면 돼 라고 생각하시지만, 커피 외에 그 카페 운영하는데 굉장히 더 많은 것들이 필요가 하고, 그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나의 능력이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여러분들이 일하는 곳은 학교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돈을 받고 일을 하는 곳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치가 상승하려면 그 사업장에서 뭘 바라는 게 아니라, 이걸 가르쳐줬으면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시간을 써서 따로 내 부족한 점을 채우고, 그 다음에 그 배운 것들을 그 사업장에 어떻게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을까, 그리고 그 도움이 됐을 때 여러분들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, 그 사업장에서 금전적인 부분도 더 보상이 되겠죠. 근데 많은 분들은 내가 3년 일했는데 나는 왜 월급이 안 올라갈까? 당연히 오래 같이 일해주는 친구 좋죠. 근데 하지만 오래 같이 일했지만 발전이 없는 거는 훨씬 더 안 좋습니다. 그 1년, 2년, 3년, 4년 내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는지, 어떤 시간 투자를 했는지 그것부터 과연 해왔는지를 한번 되돌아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여러분들이 가치를 높이는 방법은 많아요. 여러분들 자기 개발하는데 예전보다는 훨씬 덜 시간을 쏟고 자기 개발할 수 있는 시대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했던 것들이 육각형의 바리스타를 좀 더 찾는다. 바리스타로서 커리어를 더 성장을 하려면 일단 의욕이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실행력이 있어야 돼요. 거의 모든 사람들이 실행력 때문에 많이 좌절을 하고 실천을 안 하기 때문에 그 다음 어떻게 스텝을 나가야 될지 길을 잃는 것 같거든요. 나는 이런 탤런트가 있는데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? 그리고 사장님한테 물어봐요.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제가 해볼 수 있을까요? 수많은 사장님 중에서 싫다고 하는 사장님은 절대 없을 거예요. 너무 고마워하겠죠? 오히려 그 사장님이 그것 때문에 이미 고민 중인데 어떻게 보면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바리스타가 될 수 있다면 당연히 더 높은 신뢰도를 받고 여러분의 가치가 훨씬 더 올라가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instagram 같은 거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이걸 맡아서 하면 훨씬 더 매력 있겠다, 우리 instagram이, 이런 것도 생각을 하고, 그런 만약에 재능 있는 친구가 있다면 전 맡기겠죠, 그런 것들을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채워줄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, 여러분들 사업장에 도움이 더 될 수 있다면, 커피 외의 것들, 그럼 여러분들의 금전적인 것뿐만 아니라 신뢰도도 올라가고 그리고 가치도 올라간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해요. 그리고 그 가치가 그건 여러분 거예요. 저희가 뺏어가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거기 때문에 그거는 평생 남을 여러분들의 기술이고, 개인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사업장에서도 똑같이 그 실력과 그리고 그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나이가 훨씬 더 어릴수록 아니면 경험이 더 많을수록 그런 것들, 새로운 것들을 더 많이 배워보고 도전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바리스타 자체도 10년 전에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 같이 커피를 많이 아는 바리스타를 원했고 추출을 잘 하는 바리스타를 원했지만, 지금은 잘 세팅된 기계가 사람보다 훨씬 더 일관성된 커피를 내리는 시대가 왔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인건비가 안 들어. 그러면 고용주 입장에서는 기계를 선택할까 사람을 선택할까? 당연히 이게 좀 덜 드는 기계를 선택을 하겠죠. 그러면 바리스타 입지가 좁아진다. 향후 10년, 20년 안에 바리스타 숫자는 줄어들 것이다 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. 그렇게 보고 있고 시장 전망 자체도 그렇게 흘러갈 것 같고, 만약에 10년 후에 바리스타들이 점점 준다고 했을 때 로봇이 대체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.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들. 그거는 제일 첫 번째, 후각, 미각, 그리고 사람들과의 교류인데 그건 로봇이 할 수 없잖아요. 로봇이 여러분들보다 커피를 더 잘 내릴 거면 10년 후에 아니면 5년 후에 여러분들은 어떤 스킬로 바리스타로 살아남을 것인가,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, 그러면 5년 후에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커피를 잘 내느냐가 중요하지 않고 그 기계를 세팅을 해야 하고 맛을 봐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후각이나 미각의 정확도, 그리고 커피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뭐 매번 똑같이 뽑는다고 다 똑같이 맛이 나오지 않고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커피 맛도 계속 변하니까 그걸 잡아주는 역할은 사람이 해야 되는데, 그럼 여러분들이 얼마나 맛을 잘 보냐, 그리고 그 일관성을 어떻게 잘 유지를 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고 미래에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고객과의 소통, 그런 서비스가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후 미래에는 바리스타가 커피 추출만 고집하는 게 아니라 이런 미래를 내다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나의 부족한 점을 채워야 될지를 스스로 채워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현재만 보지 마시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내 가치를 어떻게 창출할 것인가, 더 높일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향후 5년, 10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의 가치는 누가 만들어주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스스로 가치를 높이고 그 가치를 인정받는 게 프로페셔널한 바리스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 화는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 다음에 sanghojagyong에서 다시 뵙겠습니다.